한국인의 대표 휴양지 제주도는 관광지로서의 역사가 깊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신혼여행의 메카로 시작해 팔십에서 구십 년대에는 패키지 관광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정해진 일정에 따라 명소를 돌아보는 단체 관광이 주를 이뤘죠. 이천 년대 들어서며 개별 여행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이천십 년대에는 에스엔에스 명소 중심의 관광이 유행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으로 인해 제주 관광 내국인은 줄어드는 추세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이 제주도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 여행은 또 다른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 곳은 제주도에 위치한 건축비 지원 F 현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제주 여행의 키워드는 프라이빗과 힐링으로 변화했습니다. 붐비는 관광지보다는 한적한 장소를, 짧은 시간 다양한 곳을 방문하기보다는 한 곳에서 깊이 있는 경험을 추구하는 여행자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독채 스테이는 제주 여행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한 섬 안에 다양한 풍경을 품고 있습니다. 동쪽의 일출봉과 서쪽의 일몰해변, 북쪽의 평화로운 해안과 남쪽의 드라마틱한 절벽까지 산과 바다, 오름과 숲이 조화를 이루는 이 섬에서는 어느 방향을 바라보아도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런 풍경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방, 그것이 바로 독채 스테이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주 독채 스테이의 핵심 가치는 view에서 시작됩니다. 독채의 위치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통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는 제주의 풍경은 여행자에게 특별한 감동을 줍니다. 모든 시간이 추억이 되는 곳이죠. 제주 독채 스테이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자유입니다. 다른 투숙객의 소음을 걱정할 필요 없이 가족과 함께 웃고 떠들며 추억을 만들 수 있죠. 거실에서 음악을 크게 틀어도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눠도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렇죠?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자세히 보여드리고자 하는 건축비 지원 F 현장이 바로 제주도의 독채 스테이인데요. 이곳의 공사 진행 현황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직접 그리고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은 전체적으로 약 사십 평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그 중에 내실이 따로 칠 평 정도로 빠지기 때문에 실제 활용 면적은 삼십삼 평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숙소 형태지만 객실이 하나밖에 없어서 독채 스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내실은 건축주가 직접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건축주가 상주할 계획이어서 일반 손님용 공간과는 분리해둔 구조인데, 숙소와 내실은 건물 내에서 서로 딱히 보이지 않는 구조여서 눈치가 보인다거나 하는 등 프라이버시 문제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실제 공사 현장에 와서 보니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는 건물 높이 자체를 전반적으로 올렸다는 점입니다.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를 전체적으로 높였더라고요. 왜 높였냐 하니 보통은 출입구 쪽을 기준으로 건물 높이가 결정되는데 현장에서 직접 보니까 뒤쪽 땅이 생각보다 더 높게 위치해 있었습니다. 만약 건물이 너무 낮으면 비가 오거나 할 때 물이 흘러내려와 건물 쪽으로 고스란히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비가 올 때마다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심지어 여름이 되면 비와 바람이 많이 부는 제주도에서 그런 문제점이 있다면 그야말로 대참사라는 단어로밖에 표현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 바닥을 높여 시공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방문했던 날짜 기준으로는 계단 없이 출입이 조금은 어려웠습니다. 추후 건물 높이에 맞게 성토를 쌓고 하다 보면 해결되는 거라 당장에 큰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성토 사십 센티미터 정도를 쌓는 걸 전제로 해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지금 입장한 이쪽 공간은 공사가 이뤄지는 동안에 임시 입구로서 보일러실 쪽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실제 입구는 또 따로 있습니다. 촬영 날짜 며칠 전에는 바닥 방통 작업도 마쳤는데요. 이런 작업을 할 땐 바람이 안 들어오게 해야 틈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다른 출입구는 모두 막아두고 현재 보일러실 쪽으로만 출입할 수 있게 해뒀습니다. 입구에 들어오게 되면 보일러실이 있는 쪽으로는 신발장과 냉장고 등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이 출입구 기준으로 왼쪽에 보일러실, 그 옆에 신발장과 냉장고가 순서대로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좁은 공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최대한 알차게 담은 구조입니다. 그 외 공간은 도면에 따라 비교적 단순하게 시공이 들어가게 되고요. 주방이 있고 그 옆에 바로 거실이 배치됩니다. 거실에는 가벽이 몇 군데 세워질 예정이고요. 테이블을 비롯한 기타 가구들도 들어오게 됩니다. 벽이 세워지는 부분에는 전기 배선이나 통신선 같은 게 미리 바닥에서 올라오도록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 공간은 마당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옹벽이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타원형 형태의 돌담이 한 바퀴 둘러싸이게 되고요. 그 안쪽이 마당 공간이 됩니다. 불멍 공간은 이 앞에 들어설 줄 알았는데 뒤쪽으로 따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마당에는 순수하게 조경만 들어가는 공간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잔디를 비롯하여 간단한 조형물 같은 것도 고려하고 있더라고요. 스타코 마감이 들어가고 방수 작업도 함께 진행되어야 하는데 촬영 날짜 전후로 비가 계속 와서 외부 공정이 자꾸 밀리고 있었습니다. 비가 오지 않았더라면 어느 정도 작업이 진행되었을 터라 살짝 아쉬운 감이 있네요. 이 건물은 전체적으로 노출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노출 콘크리트는 겉에 마감재를 따로 덧대지 않고 콘크리트 표면 자체를 디자인 요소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거친 느낌 그대로 살려내는 게 포인트인데 요즘은 이게 특유의 분위기가 연출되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노출된 벽체들은 일부러 마감 처리를 안하고 거칠고 자연스러운 콘크리트 표면을 그대로 활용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노출되는 부분은 최대한 그 분위기를 살려가면서 시공되었네요. 내부 구조는 입구를 들어와 거실을 지나면 하나의 길다란 통로를 지나 침실과 화장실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침실은 기본적으로 침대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생활 동선이 넉넉하게 나올 수 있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큰 창문이 따로 없습니다. 눈에 띄는 건 프로젝트 창 정도고 침실도 똑같이 프로젝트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공 후 실내가 많이 답답하지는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환기 시스템이 잘 갖춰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환기뿐 아니라 열 교환 시스템도 함께 설치되어 있어서 굳이 창문을 열지 않아도 충분히 쾌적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창문이 없으니까 오히려 벽면을 더 활용할 수 있고 단열이나 방음 측면에서도 이점이 많아 보이네요. 거실에 보이는 커다란 유리가 설치된 부분이 출입문입니다. 출입문을 지나면 거실이 바로 이어지는 형태인데 거실에는 가벽도 여럿 설치될 예정입니다. 거실에서 침실로 가기 위해서는 이 통로를 지나가야 합니다. 노출 콘크리트 특유의 거친 감성이 우리를 압도하려는 듯하지만 채광을 위해 뚫려있는 천장이 그 압도감을 어느 정도 희석해줍니다. 이번 건축비 지원 F 현장에서 완공 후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이 한 가지 있다면 바로 이 통로인데요. 이 공간은 천장이 위로 뚫려 있습니다. 다른 두 공간은 천장이 막혀 있는데 여기만 유일하게 천장이 일부 개방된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주방과 침실을 연결하는 통로인데요. 이 통로 위쪽 천장을 통해 하늘을 바라볼 수 있어 공간이 확 트여 보이고 채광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더라고요.
이런 기능적인 역할도 있겠지만 디자인적인 요소도 같이 고려된 부분입니다. 자칫하면 이동하는 침실과 거실을 왔다 갔다 하는 그 몇 초가 매우 길게 느껴질 정도로 단조롭고 필요 이상으로 길기만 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천장을 유리창으로 뚫어 놓음으로써 그런 부분이 상쇄되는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말끔하게 마감된 벽과 노출 콘크리트가 마주보는 길목과 그 길을 따라 연하게 깔려있는 조명, 그리고 그 사이를 적절히 파고드는 천장, 이 모든 것의 조합이 어떻게 펼쳐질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침실에는 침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설계도상으로는 여기에 가벽이 세워지면서 공간이 자연스럽게 분리됩니다. 벽면이나 가벽 쪽에는 콘센트 자리도 미리 잡혀 있고 인터넷 같은 통신 설비도 들어갈 수 있게 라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타입도 있고 나중에 벽면에 설치되는 것도 같이 활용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같은 공간은 물을 자주 쓰는 곳이라 벽 마감재를 조적으로 해야 합니다. 벽돌이나 블록을 하나하나 쌓아서 벽체를 만드는 방식을 조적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마감 방식이야 많이 있겠고 어느 방식은 외관상 더 좋을 수 있겠지만 물이 자주 사용되는 공간은 곰팡이가 생기고 썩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방수가 가능한 조적 마감이 꼭 들어가야 하죠. 지금 보시는 이 구조도 나중에 방수를 제대로 하기 위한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통로, 침실로 이어지는 디귿자 형태에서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자쿠지가 설치될 공간이 나옵니다. 수영장 등으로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 물을 담아서 간단히 몸을 담글 수 있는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수는 따로 연결하지 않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아쉽지만 여름철에는 가볍게 발을 담그거나 휴식용으로는 충분히 활용 가능해 보입니다. 불멍 공간은 아직 시공 전입니다. 건물 외부 성토가 다 끝나고 마무리 단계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불멍 공간이 설치되려면 일정 높이까지 흙이 다 채워져야 하고 그 위에 튼튼하게 기초를 쌓고 나서 시설이 들어가야 합니다. 특이한 점은 불멍을 건물 쪽으로 바라보도록 배치한 구조입니다. 바깥쪽으로는 돌담이 조금 높게 둘러싸여 있어 바깥 방향보다는 집 쪽을 바라보며 앉는 게 더 자연스러워 보이긴 하네요. 제주도에서 누릴 수 있는 나만의 공간, 사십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제주도 독채 스테이 건축비 지원 F 현장입니다. 추후 공사가 어느 정도 더 진행되고 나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